뭐라고요? 한국은 중국의 발끝이라도 따라오려면 아직 멀었다고요. 한국 의술은 중국을 따라하는 게 전부라고요. 보스턴 종합병원의 복도에서 한 중국인 의사가 어이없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한국의 의학 발전은 모두 중국 덕분에 이뤄졌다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에 모두 어안이 벙벙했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보스턴 종합병원의 긴 복도는 언제나처럼 분주했습니다. 12시간 연속 근무를 마치고 피로에 지친 발걸음을 옮기고 있을 때 한국인 동료인 진우 씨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존스 홉킨스를 수석으로 졸업하고 신경과 전문의로서 수많은 난치병을 치료해온 제게 그의 제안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한의학. 그것도 침으로 청력을 회복시킨다는 말에 순간 어이가 없었습니다. 현대의학으로도 해결하지 못한 딸 소피아의 청력 상실을 동양의 전통의학으로 치료할 수 있다니 도저히 믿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보여준 태블릿 화면의 자료들은 놀라웠습니다. 서울의 어느 한의원이었는데요. 그는 여러 자료들을 보여주며 저를 설득했습니다. 그에겐 15년간의 체계적인 임상 데이터와 국제 학술지에 게재된 수십 편의 논문들이 있었습니다. 유럽과 미국의 유명 의학 저널에도 그들의 연구 결과가 실려 있었고 전 세계에서 찾아오는 환자들의 치료 성공 사례도 꾸준히 축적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옆에서 들려온 중국인 동료 왕 박사의 날카로운 비웃음은 마치 제 내면의 목소리 같았습니다. 존스 홉킨스 의대 시절부터 깊이 뿌리 박힌 현대의학에 대한 믿음, 과학적 근거 없는 치료법은 미신에 불과하다는 편견, 그리고 의사로서 쌓아온 자부심이 왕 박사의 비웃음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20년간 제가 배우고 실천해온 의학적 신념이 왕 박사의 목소리를 통해 메아리치는 것 같았습니다. 특히 그가 침으로 청력을 회복한다고, 그게 말이 되는 소리인가라며 조롱하는 말투는 제가 가졌던 의구심과 거부감을 정확히 대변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중국 전통의학의 우수성을 장황하게 설명하며 한의학을 깎아내렸습니다. 의사로서의 전문성과 자부심은 한의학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게 했습니다. 침과 한약으로 질병을 치료한다는 개념은 제가 배우고 실천해온 현대의학의 원리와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게다가 과학적 근거가 불명확한 치료법에 소중한 딸을 맡긴다는 것은 위험천만한 일로 생각되었습니다. 하지만 매일 밤 소피아의 침묵 속에서 흘러가는 시간은 저를 점점 절박하게 만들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병원들과 최신 의료기술로도 해결하지 못한 문제 앞에서 이제는 제 고정관념과 편견까지도 내려놓아야 할 때가 온 것 같았습니다. 중국인 동료인 왕 박사의 의견이 귓가에 맴돌았지만 그의 평소 과대망상적인 신념과 허세 가득한 모습은 반감이 들었고 오히려 진우 씨의 진정성 있는 조언에 더욱 신뢰감이 들었습니다.
그는 한의원의 더 자세한 자료들을 보내주었습니다. 난청 환자들의 치료 과정과 회복 기록을 꼼꼼히 정리한 문서들, 침 치료의 신경학적 효과를 분석한 연구 결과들, 그리고 실제 환자들의 생생한 후기들까지. 이 모든 것들은 제가 알던 한의학에 대한 편견을 조금씩 허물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밤늦게까지 자료를 검토하던 중에 복도 끝에서 들려오는 소피아의 웃음소리는 제 마음을 더욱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예전처럼 음악을 듣고 노래하던 소피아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더 이상은 제 편견에 사로잡혀 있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소피아의 청력을 되찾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의학의 역사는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의 연속이었습니다. 한때는 불가능해 보였던 것들이 이제는 일상적인 치료가 되어 있듯이 한의학도 우리가 미처 이해하지 못한 치료의 가능성을 품고 있을지도 모를 일이었죠. 이제는 선택해야 할 때였습니다. 현대의학만을 고집하다가는 소피아의 병이 절대 나을 것 같지 않았거든요. 그날 밤 저는 오랜 시간 고민 끝에 진우 씨에게 연락했습니다. 한국에 있는 한의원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다고 했죠. 그리고 그것이 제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 그때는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진우 씨에게 연락을 하고 난 그날 밤 소피아의 의무 기록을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존스 홉킨스 병원 소아청각 검사실의 차가운 형광등 아래에서 마주한 현실은 제 인생 최악의 악몽이었습니다. 완전한 청력 상실 가능성 높음. 진단서를 다시 읽는 순간 온 세상이 정지한 것 같았습니다. 한의원을 알아보는 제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졌지만 세계 최고의 의료진들 앞에서도 원인을 찾을 수 없다는 현실은 더욱 고통스러웠습니다. 진우 씨가 보내준 자료들을 검토하는 한편 소피아의 의무 기록을 밤새워 들여다보았습니다. MRI, CT, 청성뇌간 반응 검사. 수백 번을 읽어보아도 어떤 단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수많은 의학 서적과 최신 논문들을 뒤적이는 사이 소피아의 상태는 날이 갈수록 악화되어 갔습니다. 한때는 음악을 들으며 발레 연습을 하던 활기찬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엄마, TV 소리가 안 들려요. 처음에는 단순한 중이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평소 좋아하던 디즈니 영화도 점점 외면하기 시작했고 친구들과의 놀이 시간도 줄어들었습니다. 밤마다 악몽에 시달리며 울부짖는 소피아를 안고 있으면 의사인 제가 제 딸을 치료하지 못한다는 무력감에 가슴이 찢어질 듯 했습니다. 메이오 클리닉에서는 자가 면역 질환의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세계적 권위자인 스미스 박사는 자가 면역성 내이 질환을 강력히 의심했고 즉각적인 스테로이드 펄스 치료를 권장했습니다. 매일 메틸프레드니솔론 1000ml를 정맥 주사하는 고강도 치료였습니다. 부작용의 위험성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희망을 걸었지만 일주일간의 치료는 아무런 효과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저는 클리블랜드 클리닉으로 옮겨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봤습니다. 청신경 전문가인 로버츠 박사는 소피아의 MRI 영상을 세세히 분석하더니 미세한 종양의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고해상도 측두골 CT와 조영제 강화 MRI에서도 어떠한 이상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진단이 내려질 때마다 한 줄기 희망이 생겼다가 산산조각 나는 과정이 반복되었고, 그럴 때마다 진우 씨가 말했던 한의학적 치료가 자꾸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치료 사례가 있다고 한들 과학적 근거가 불분명한 치료법에 제 딸을 맡긴다는 생각은 여전히 두려움으로 다가왔습니다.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입모양을 연습하는 소피아를 보며 무너지는 심장을 부여잡았습니다. 사랑해라는 말을 읽어내려 애쓰는 그 작은 입술의 떨림이 엄마인 저를 더욱 아프게 했습니다. 담임 선생님은 더 이상 일반 학급에서 수업을 받기 어려울 것 같다며 청각장애 특수학교로의 전학을 권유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남편은 겉으로는 강한 척했지만 매일 밤 소피아의 방을 몰래 들여다보며 눈물을 훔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시어머니는 매일 성당에 다니며 기도를 하셨습니다. 응급실에서 밤 근무를 서던 그날은 제 한계점이 무너져버린 날이었습니다. 새벽 3시 교통사고로 실려온 16살 소녀는 피투성이가 된 채 소피아와 똑같은 발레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심장이 멎는 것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소피아가 좋아하던 것과 같은 분홍색 발레복, 그리고 귀에서 흘러나오는 붉은 피. 그 순간 눈앞이 흐려지더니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선생님, 괜찮으세요? 동료들의 외침이 멀리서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쓰러지기 직전 발레복을 입은 소녀의 모습이 소피아의 모습과 겹쳐 보였습니다. 48시간 연속 근무와 극도의 스트레스, 그리고 무엇보다 제 딸에 대한 죄책감이 저를 무너뜨렸습니다. 하루 반나절 동안 링거를 맞으며 천장을 바라보았습니다. 차가운 링거액이 혈관을 타고 흐를 때마다 제가 얼마나 무모하게 버텨왔는지 깨달았습니다. 동료들은 휴직을 권했지만 일을 멈추면 소피아의 상태에 대한 생각으로 미칠 것 같았습니다. 매일 밤 수십 명의 환자를 치료하면서도 정작 제 딸은 치료하지 못하는 현실이 저를 괴롭혔습니다. 일로 도망치는 것만이 제가 할 수 있는 전부였어요. 그리고 그 도망조차도 이제는 한계에 다다랐다는 것을 몸소 깨달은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또다시 밤마다 연구실에 틀어박혀 전 세계의 희귀 청력 상실 사례들을 찾아보았습니다.
딸을 치료하기 전까진 제가 무너질 수는 없었어요. 러시아의 실험적 치료법, 독일의 줄기세포 치료, 심지어 티베트의 전통 의학까지 모든 가능성을 검토했지만 어느 것도 확실한 해결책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는 사이 소피아는 점점 말수가 줄어들었고 사람들과의 교류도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한때 발레와 피아노를 즐기던 활발한 아이는 온데간데 없고 그림자처럼 움츠러든 아이만 남았습니다. 친구들의 생일 파티에도 가지 않으려 했고 발레 수업도 그만두었습니다. 침묵의 세계로 점점 깊이 빠져드는 소피아를 바라보는 것은 고문과도 같았습니다. 병원 동료들은 제가 점점 변해가는 것을 걱정했습니다. 완벽주의자였던 제가 실수를 하기 시작했고 환자들과의 상담에서도 집중력이 떨어졌습니다. 한때는 제 자부심이었던 의사라는 직업이 이제는 제게 무거운 족쇄처럼 느껴졌습니다. 존스 홉킨스를 수석으로 졸업하고 수많은 난치병을 치료해온 실력 있는 의사라는 사실이 오히려 저를 더 고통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마침내 진우 씨의 제안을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한의학을 애써 무시해왔지만 이제는 더 이상 이것저것 따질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병원들과 최신 의료기술로도 해결하지 못한 문제 앞에서 이제는 제 편견을 내려놓아야 할 때였습니다. 더 이상 잃을 것도 두려울 것도 없었습니다. 소피아의 침묵이 길어질수록 제 마음속에서는 한의학이라는 마지막 희망을 꼭 붙잡고 싶었습니다. 병실에서 링거를 맞으며 보낸 그날 이후 더 이상 도망칠 수 없다는 깨달음이 찾아왔습니다. 그렇게 저는 6개월간의 휴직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러자 병원장의 차가운 시선이 등을 파고들었습니다. 20년 경력의 의사가 한의학을 선택한다는 것은 의학계에서 자살 행위나 다름없었습니다. 평생을 바쳐온 현대의학을 부정하는 처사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저는 한의원의 15년간의 임상 데이터를 밤새도록 검토했습니다. 특히 5년 전 영국에서 온 7살 소년의 사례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청력 상실로 시작된 증상이 소피아와 놀랍도록 비슷했고 5개월간의 한방 치료로 완전한 회복을 이룬 기록이었습니다. 국제학술지에 게재된 논문들은 한방 청각 치료의 과학적 근거를 체계적으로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반대는 예상했던 것보다 더욱 격렬했습니다. 매일 밤 이어지는 격론 속에서 서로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당신은 미쳤어. 검증되지 않은 치료법에 우리 소피아를 실험 대상으로 삼으려는 거야.
남편의 분노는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현대의학을 전공한 신경외과 의사로서 한의학은 그에게 미신과 다름없었기 때문입니다. 시어머니의 반대는 더욱 강경했습니다. 지구 반대편까지 가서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치료를 받는다는 사실에 격분했습니다. 매일 성당에서 기도하던 그녀는 한의학을 사이비 종교처럼 여기는 듯 했습니다. 동료 의사들의 반응은 더욱 차가웠습니다. 특히 왕 박사는 극도로 불쾌한 태도로 저를 조롱했습니다. 차라리 중국으로 가지 그래. 5,000년 역사를 가진 중의학의 본고장에서 치료받는 게 훨씬 낫겠어. 한의학이라고. 그건 그냥 우리 중의학을 베껴서 만든 아류일 뿐이야. 한국은 항상 그래. 중국 문화를 따라하기만 하지. 그의 오만하고 무례한 태도에 병원 직원들조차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왕 박사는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해서 혐오스러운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서양 의사들은 이해 못하겠지만 적어도 중의학은 수천 년의 역사가 있어. 한국? 웃기지 마. 한국은 우리 중국의 변방일 뿐이야. 그들의 의학이라는 게 다 우리 것을 훔쳐간 거라고. 하지만 왕 박사의 오만한 태도와 혐오스러운 발언은 오히려 제가 한국행을 선택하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의 말대로 중국의 전통의학이 오랜 역사를 가졌다는 것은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거만한 태도와 과대망상적인 성격은 평소 환자 진료에서도 문제가 되곤 했습니다. 실제로 그가 추천한 중국 병원들의 치료 사례를 찾아보니 과장된 홍보와 검증되지 않은 통계들 뿐이었습니다. 반면 진우 씨가 보여준 자료들은 달랐습니다. 국제학술지에 게재된 논문들, 체계적으로 정리된 임상 데이터, 그리고 해외 의료진들의 객관적인 평가까지 실제적 근거를 바탕으로 한 치료 방식이 신뢰를 주었습니다. 무엇보다 진우 씨의 겸손하면서도 전문적인 태도는 더 믿음이 갔습니다. 그런데 소피아의 주치의였던 윌슨 박사는 마지막 만남에서 격렬하게 만류했습니다. 과학적 근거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한의학 치료가 오히려 소피아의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현대의학의 한계를 뼈저리게 경험한 저에게 그의 말은 공허하게 들렸습니다. 의사보다 먼저 한 아이의 엄마라는 사실이 더 중요했습니다. 출국 전날 밤 소피아의 방에서 그동안의 치료 기록들을 정리했습니다. 수많은 검사 결과지와 MRI 영상들이 책상 위에 산더미처럼 쌓였습니다. 각각의 기록은 현대의학의 한계를 보여주는 차가운 증거였습니다. 창밖 보스턴의 야경이 평소와는 다르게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이 도시에서의 마지막 밤, 이 선택에 대한 확신과 두려움이 교차했습니다. 새벽녘 악몽에서 깨어난 소피아의 떨리는 눈빛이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말 대신 눈물로 소통하는 딸의 모습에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었습니다. 소피아의 병실 침대에서 함께 잠든 날들, 각종 검사를 받으며 힘들어하던 순간들, 그리고 점점 말수가 줄어드는 모습을 지켜봐야 했던 시간들. 이 모든 고통을 끝내야 했습니다. 인천행 비행기에 오르기 직전, 진우 씨가 보낸 메시지에는 한의원 원장의 상세한 치료 계획이 담겨 있었습니다. 13시간의 비행 동안 그 내용을 수없이 읽어보았습니다. 한약과 침술을 통한 단계적 치료, 청력 회복을 위한 경락 자극법, 그리고 체계적인 모니터링 계획까지. 현대의학과는 전혀 다른 접근 방식이었지만 저는 그 안에서 희망을 보았습니다. 20년간의 의사 생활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존스 홉킨스 의대 졸업식에서 수석 연설을 하던 순간 첫 수술을 집도하며 느꼈던 긴장감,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하며 받았던 감사의 인사들. 하지만 이제는 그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할 때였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하는 순간 보스턴의 도시 풍경이 작아지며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도착한 서울 한의원의 첫인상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현대식 병원의 차가운 기계음 대신 은은한 한약향이 공간을 채웠고 백색 소음처럼 들리는 한약 다리는 소리가 긴장된 마음을 달래주었습니다. 수백 가지 한약재들이 벽면 가득 진열된 모습은 마치 고풍스러운 도서관을 연상시켰습니다. 한의원 김 원장의 진찰은 예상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2시간에 걸친 첫 진료에서 그는 소피아의 증상을 네 가지 관점에서 분석했습니다. 맥박의 세기와 리듬, 혀의 색깔과 형태, 귀 주변 경락의 상태, 그리고 전반적인 기혈의 흐름까지. 소피아의 청력 상실은 신음허와 간화 상염이 주된 원인입니다. 현대의학으로 치료가 어려웠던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의 설명을 들으며 당혹스러웠습니다. 20년간 의학을 공부하고 수많은 의학 용어를 익혔지만 이런 진단은 처음이었습니다. 신장의 음기가 부족하고 간의 화기가 위로 치솟는다는 설명은 제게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개념이었습니다. 현대의학의 해부학적, 생리학적 관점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진단이었습니다. 의사로서의 자존심이 상했지만 이제는 제가 학생이 되어 모든 것을 새롭게 배워야 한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첫 치료는 극도로 긴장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소피아의 귀 주변과 손, 발에 놓이는 미세한 침들을 보며 가슴이 조여왔습니다. 하지만 김 원장의 침술은 마치 예술 작품을 만들어내듯 정교했고 예상 외로 소피아도 편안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일주일에 3번 규칙적인 침술과 한약 치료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처음 한 달은 모든 것이 절망의 연속이었습니다. 아침마다 귀 근처에 놓이는 가느다란 침들을 지켜보며 내심 기적을 기대했지만 소피아의 상태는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쓰디쓴 한약을 먹일 때마다 이것이 정말 효과가 있을지 의심이 들었고 밤마다 끓여주는 한약 냄새는 제 불안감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매일 밤 소피아의 변화를 관찰하며 일기처럼 기록했지만 쓸쓸하게 채워지는 것은 변화 없음이라는 두 글자뿐이었습니다. 한밤중에 울던 소피아를 안아주며 이 선택이 정말 옳은 것이었는지 수없이 자문했습니다. 보스턴의 동료들이 비웃었던 것처럼 이것이 정말 허황된 희망 고문이었던 것은 아닐까 하는 자책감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특히 한약 복용 3주차에 소피아가 고열로 앓아눕게 되었을 때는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한의학을 믿고 온 제 자신이 미워졌고 소피아를 이런 위험에 노출시킨 것 같아 자책감이 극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김 원장은 이것이 몸이 변화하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라며 오히려 긍정적인 신호라고 설명했습니다. 상태가 점점 안 좋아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긍정적인 신호라니 저는 그 말을 믿기 힘들었지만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두 달째, 기적처럼 찾아온 그 순간. 시끄러운 지하철 소리에 소피아가 살짝 움찔하는 모습을 발견했을 때 제 심장은 멎는 듯 했습니다. 석 달이 지나자 점차 뚜렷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큰 소리에 반응하기 시작했고 특히 저음역대의 소리를 감지하는 능력이 향상되었습니다. 매일 저녁 복용하는 한약은 쓰고 역했지만 소피아는 놀라울 정도로 용감하게 견뎌냈습니다. 김 원장은 한약 한 첩 한 첩에 담긴 약재들을 상세히 설명해 주었고 각각의 약재가 어떻게 청력 회복에 도움이 되는지 현대의학적 관점에서도 이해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4개월 차에 접어들며 청력 검사 결과는 놀라운 진전을 보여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전혀 반응이 없던 주파수 영역에서 반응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특히 인간의 음성이 있는 주파수 대역의 청력이 점진적으로 회복되었습니다. 5개월이 되던 어느 날 기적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아침 산책 중에 새소리를 듣고 소피아가 하늘을 가리켰습니다. 그리고 희미하게 엄마라고 불렀을 때 그 자리에서 엉엉 울고 말았습니다. 청력 검사 결과도 고무적이었습니다. 60%의 청력이 회복되었고 보청기의 도움을 받으면 일상적인 대화가 가능한 수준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치료 6개월 차가 되었을 땐 소피아의 청력은 80%까지 회복되었습니다. 보청기 없이도 일상적인 대화가 가능해졌고 음악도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한약 복용을 멈추고 침술만으로 유지하는 단계로 접어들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는 한의학의 본질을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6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매일매일 기록했던 소피아의 변화들, 한약을 다리며 보냈던 수많은 밤들, 그리고 침치료를 받으며 흘렸던 눈물들. 그 모든 순간들이 제게는 마치 새로운 세계를 발견한 것 같은 경이로움을 안겨주었습니다. 현대의학이 증상을 없애는 데 집중했다면 한의학은 인체의 근본적인 균형을 찾아가는 과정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해할 수 없었던 기의 흐름, 음양의 조화가 이제는 마치 생명의 진리처럼 다가왔습니다. 소피아의 청력이 회복되는 과정을 지켜보며 제가 그동안 얼마나 좁은 시야로 의학을 바라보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매일 아침 소피아의 웃음소리를 들을 때마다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한의학은 단순히 제 딸의 청력만을 돌려준 것이 아닙니다. 의학의 새로운 지평을 보게 해주었고 치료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해준 것입니다. 그렇게 한국에서의 6개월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의학에 대한 고정관념이 깨지고 새로운 시각이 열렸습니다. 한의학은 결코 미신이나 비과학적인 치료가 아닌 수천 년의 임상 경험이 축적된 또 다른 형태의 과학이었습니다. 보스턴으로 돌아온 후 한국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통합의학센터를 열었습니다. 처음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현대의학을 고수하던 동료들의 차가운 시선, 보험 적용이 되지 않는 치료법에 대한 환자들의 우려, 그리고 의료계의 강한 반발까지. 하지만 소피아의 완벽한 회복 사례는 이 모든 편견을 깨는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특히 기존 치료법으로는 희망이 없다고 여겨졌던 난청 환자들이 하나둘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한 명 한 명의 환자들이 청력을 되찾아갈 때마다 그들의 얼굴에서 보았던 행복한 미소는 제가 선택한 길이 옳았음을 증명해 주었습니다. 왕 박사를 비롯한 비판적인 시선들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환자들의 감사 인사가 담긴 편지들이 제게는 더 큰 의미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통합의학센터는 미국 전역에서 찾아오는 난청 환자들의 희망이 되었고 소피아의 치료 사례는 유수의 의학 저널에 게재되었습니다. 매년 한국을 방문해 새로운 치료법을 연구하고 양방과 한방의 협력 모델을 발전시키는 일은 제게 더 없는 보람이 되었습니다. 한의학은 제게 딸의 청력만을 돌려준 것이 아닙니다. 의학의 새로운 지평과 함께 진정한 치유의 의미를 깨닫게 해준 것입니다. 이제 저는 매일 아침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번 영상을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